와우, 시끌벅적해.
알았어요. 잠깐만요.
오,
이건 말도 안 돼.
1.4.5죠.
시작했군요.
1.4.5요.
헐, 에바다.
네, 어디,
1.4.7은 안 돼요?
네.
걸까?
한글밖에 깔세요.
아, 이거 나갔다 들어와야 되는 건가?
뭐하지, 이제?
왜 없는 거지?
뭐 하는, 뭐야지?
설마.
아, 없어.
네?
없어요?
네.
잠시.
F
나 왜 불에 죽어 있어? 아.
필로야, 와봐, 스폰. 필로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일이야.
그니깐요, 이거 솔직히 아니에요. 빨리, 빨리, 빨리.
아니?
인생약탈 CFC
안 돼, 절망이다.
아, 진짜 아니야?
뭐야, 왜 스타 안 꺼요?
오, 오, 집이나
그럼
그걸 저한테 물면 어떡해요.
진짜.
아, 약탈 서버요?
선인장 떨어지는 것도 없어졌는데?
뭐야?
약탈 서버 재밌어요?
네.
재밌으니까 하겠죠?
잠깐만요.
그거 뭔 재미라?
뭐요? 아, 뭐, 아, 진짜 이.
몬스터를 만들까?
안녕, 안녕, 내 이름은.
손님이 안 계셔서 그런 거 아니에요?
응.
뭐야?
진짜 솔직히 진짜 약탈 서버 무슨 재미라지?
안 하셔도 되는데.
말도 안 돼. 이건 말이 안 돼.
같이 살아도 돼요?
네.
네, 네. 안 하셔도 돼요.
저랑 같이 살 분, 저랑 같이 살 분.
응. 왜요?
이거 계정 등록 이거 어떻게 해요? 네?
네?
달려.
계정 등록이요.
그냥 회원가입하고 1,
아니에요. 쿡순이 여기 있어도 이건 말이 안 되는 거예요.
회원 가입 1234 1234.
말도 안 돼.
이거 맞.
와.
이건 말이 안 되는 일이야.
킬로님이다. 와, 킬로님 뒤에.
이걸 얼마나 힘들게 했는데.
킬로님 뒤에, 킬로님 뒤에, 킬로님 뒤에,
진짜로 없어진 거야?
네, 진짜로 없어졌어요.
아, 킬로님 뒤에
난 스킨 바꿔야지.
몬스터,
무슨 스킨으로?
민디야, 나 스킨 프로그램 좀 보내주라.
어떤 프로그램?
너 스킨 그 프로그램 있던데, 저번에.
만드는 거? 왜?
키에디.
그거 말고 제가 알려드릴까요? 좋은 홈페이지. 홈페이지 들어가자마자 그거예요.
사이드잖아.
막 할 수 있는 거.
아, 빨리 보내줘요, 빨리. 아, 주소 찍어줘요.
그거 지면 제가 구해줄 거예요.
선인장은 있는데?
근데 스킨 만들기 힘들어. 뒤에 하고 옆도 다 만들어야 되니까.
위에도 만들고 막
아, 이거 뭐, 이, 돈 확인하는 법 어떻게 해요?
위에 안 만들어봐. 아, 투명해.
아, 빨리, 인디님 빨리
머리.
머니라고 쳐요.
보내줘요.
아니, 돈 확인하는 법 어떻게 해요?
아니, 인디님 빨리 보내달라고요.
아니, 약탈 서버에 돈.
아이, 빨리요.
슬래시,
사이트 보내줘요.
망했다.
제가 주소 보내드렸잖아요.
나는 망했다.
빨리 보내줘요.
여기엔.
아,
아, 농장 가는 게 없다니 말도 안 돼. 힘들게 고생했건만. 이게 뭡니까?
아, 농장에 사라진 건 아니겠죠?
근데
여기요.
사라졌던데?
있잖아요. 위에 보면 농장이 있거든요. 하늘을 보면요.
여기요.
님들 사라진 것 같던데?
네.
킬러님,
아니야, 저기 봐. 농장 있어. 위에 보면.
있네?
상점에서 위에 쳐다봐봐. 농장이 있을 거야.
킬러님 밑에 쳐드렸어요.
네, 들어가고 있어.
아, 이거 아니다, 이거 아니다.
그게 농장이에요?
킬러님 저거 아니.
몬스터 타는
아, 네.
어?
잠깐만.
칼 얻었다! <laughs>
네?
셋, 넷, 다섯,
어떤 애가 칼 모르고 뿌렸는데. 고객센터 가야겠군. 니마!
아, 그냥 거기, 네이버에다가요, 마이너 슈즈라고 쳐봐요, 마이너 슈즈.
아, 오,
한글로요?
안 돼. 이건 말도 안 돼. 왜 농장이 없는 거야?
슈즈가 영어로 스펠링이 뭐죠?
셋, 넷, 다섯,
까먹었어요. <laughs>
아, 하필 농장이 없으면
저기에다가
어,
어떡하냐고.
마이너에다가 마이너 뒤에 슈즈를 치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왜 농장이 없어요?
이
아, 저거 일단 막 채팅 쳐볼게요.
말도 안 돼. 말이 안 돼.
이 약탈 서버 어떻게 하는 거지?
내가 힘들게 했는데 이걸 어떻게 하라고. 왜요? 내가
농장 가는 길이 따로 생긴 거 아니야?
켈로님 이거 어떻게 해요? 이거 집은 어떻게 해요?
뭐야, 왜 이렇게 많아?
나 시야
6개네?
넓음일 텐데 왜 안 보이지?
이 돈 확인 어떻게 해요?
아,
머니라고 쳐요.
영어로
당연히 영어로 쳐.
아,
$1,000? $10,000?
아니요. 100원.
1, 5, 4, 4.
100원? 100원. 아, 누가 쿠키를 열라 뽑는데 내가 다 먹고 있다.
아,
아,
윈드님,
네.
아, 배부르.
윈디님도 계속 치세요. 왜 농장 사라지냐고.
농장 없는데요?
추왕장했습니다.
이거 쿠키 무료네요, 무료.
네.
투표 쿠키 무료 공급.
아, 농장 있긴 있네.
먹을 게 없어.
어,
<clears throat>
어?
길이 더 필요할 것 같아.
농장이 있는데 왜 없어졌을까?
야, 금갑바들 진짜 나댄다, 진짜. 얘네들은, 말하자면, 가죽 갑바는 빵 셔틀이고, 안 입은 애는 찌질이.
아, 찌질이었어.
네, 안 입어, 근데 칼이 좋으면 다르지.
아, 라일락님, 아니, 인류님, 없는데요?
네?
네? 네?
없는데요?
있어요.
어, 어,
슈즈가 영어로 뭐였죠? 스펠링이? 까먹었어요.
SCH, S,
SH 아닌데?
S, H, O.
SHUS 아니에요?
맞을걸요?
www.miner shoes.
아, 윈디님.
네?
네, 네, 네.
저희 어떻게 해요?
아닌데?
몰라요.
와, 부족하다.
이제 우린 인생이 끝났어요.
괜찮아.
이제 어떻게 하죠? 아, 내 인생을
아, 진짜 미치겠다.
아, 일단 배고프니까,
전부 바친
와, 이거 미쳤다.
아,
아, 몰라.
아, 이거 미쳤다.
이게 바깥으로 떨어졌어.
나무는 나중에 캐고,
이거 나가서 막 애들 막 때리고 다녀도 돼요?
돌이
네.
네.
근데 죽을 수도 있어요.
이 서버 테러 못해요?
뭐라고?
못 부셔요.
그래요?
아예 부실 수가 없어요. 그리고 설치도 곧 가능해요.
와, 여기 막 싸운다.
admin이 있어야지만 설치 가능해요.
와, 싸운다. 와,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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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아, 누가 날 때리는데.
초보자들이 무조건 상대지.
야.
망해,
아, 이분이 날 때리고 있어.
망해, 망해, 망했죠.
원래니. 하지마, 난 템이 별로 없지.
아, 니마! 만약에 죽이더라도요.
뭐야.
니마!
네. 해통구야.
죽이더라도요. MVP라는 사람이 있거든요?
이거,
네.
그 사람만은 건드리지 마세요.
왜요?
그 사람 있죠?
인맥이 넓어요.
네.
죽이잖아요.
네.
그렇게 갑바도 안 입고 있거든요?
네.
죽이잖아요. 다이아칼 들고 다이아 갑바 입은 사람들이요.
네.
3명이 와서 죽여요. 가죽 갑바들도 와요.
헐.
님, 이거 아니에요?
가죽 갑바들.
네, <laughs> 하하하. 네. 여기 맞아요. 이 들어가자마자 바로 이렇게 스킨 만들 수 있어요.
잠깐만, 내 스킨이 없는데?
어,
이 load to editor 여기 이거 누르면요.
네네.
어,
님이 갖고 있는 스킨 여기다 업로드해서 님이 편집할 수 있어요.
왜 이래. 뭐 이래.
아, 이거요?
됐다.
옆에 연필 모양. 이거 칼이랑 이런 건 어떻게 벌었어?
농장이 어떻게 가요?
왜 이래.
진짜 저 홈페이지 있잖아요. 저만 맨날 몰래 쓰는 홈페이지인데 님한테만 알려주는 거예요.
어,
여기 있는 님한테.
잠깐만요.
여기 있는 님들한테만 알려주는 거니까 딴 데 가서 말하지 마요.
어디가.
싫은데.
네.
<laughs>
말하지 마요, 진짜.
홍보해드릴게요.
왜요?
홍보해드릴게요.
네?
홍보해드릴게요.
안 돼요.
왜 알려주면 안 돼요?
네, 저만의 비밀 사이트.
빠르다.
참.
다른 사람들 알 거 아니에요.
네, 뭐, 대부분 다 몰라요, 근데.
아,
아, 고마워요.
제가 영상에다 뿌릴 거예요.
다른 애들한테도 안.
하지 마요.
아, 왜요?
아, 진짜 하지 마요.
아, 인간적으로
이런 건 뿌려줘야 돼요.
왜요? 니한테 피해가는 건 없잖아요.
같이 써야 좋죠.
네. 아이, 그럼 제가 배 아프지 않습니까? 아이, 참. <laughs>
저분 왜 이래.
서로 나누고 살아야죠.
맞아요.
아니, 그럼 나누고 사는 거니까 이거 좀 돈이랑 이거 칼이랑 이거 다 어떻게 얻는지 좀 알려줘요, 좀.
님이 그러신 줄 몰랐어요.
어떻게 얻냐면요.
돈 모아서 사요.
상점 있죠, 상점. 아, 님이 일단 돈 벌어야 돼요.
상점 네, 돈 100원.
그 상점 가서 노란색 길이요.
상점이 어디 있어요, 근데?
노란색 길?
네.
아,
빨간색 길은 돈 버는 데예요.
네.
빨간색 길 가면요, 소 잡는 데가 있어요. 어디 막 화려하게 돼 있는 건물이 있는데, 소 잡는 데하고 돌 캐는 데가 있는데, 거기서 돈 버는 거고요.
네.
그 상점에서 막 칼 같은 거 사서 할 수 있어요.
네. 아, 그래요?
어,
네. 그 주먹 갖다 때리는 거 알죠?
누가,
그거 파는 거고요.
네. 네.
그 오른쪽 키 알죠? 오른쪽 키.
네.
아, 어떡하지?
오른쪽 키를 누르면 사는 거예요.
파인애플님이다.
네.
돈,
인챈트병 빨려고요.
대형 집문서? 이 뭐지?
어,
난 노가다 있다가 죽여야지. 사람들 돈 뺏어야지.
이 갑바, 인챈트는 근데 어떻게 해요?
오, 뭐야. 깜짝이야. 싱글인데. 누가 때리는 줄 알았어.
이거 우클릭 누르면
오,
예. 말도 안 돼.
오, 오, 깜짝이야.
우클릭 누르면 안 사지는데?
아,
안 돼!
안 돼. 이럴 순 없어.
안 사져요, 우클릭 누르면.
왜 그랬나 했다. 아, 밤이구나.
님, 제 스킨이요.
이거 우클릭, 예.
아이디로 빼는 법 없어요?
무슨 아이디어?
어떡해.
제 아이디로 해갖고,
쌀이다. 그리고,
아니, 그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스킨을 만들고 다운로드 누르면요.
오,
지금 파일 저장이 돼요.
어?
아, 그건 아는데,
너무,
네.
제가 갖고 있는 스킨을 였다가,
너무 위험한 곳이야, 여기.
님, 저 나갈게요.
그거 여기 upload to editor요.
제가,
저 끈다니깐요.
그거 아니랄까요?
네.
그거 눌러서 님 사진 파일에 있는 거
네, 바이. 바이.
아, 사진 파일이 없다고요.
왜요?
네?
creeper가 똑똑해.
포맷했으니까요.
헐.
님들아.
오, 아,
그럼 님 그 스킨 다시 구해야 되는데. 아, 이거 가죽 갑바가 안 꺼내지는데, 상점에서.
아,
윈디야, 왜?
이거 우클릭 누르면,
하, 이제 어떻게 살아야 되냐. 돈도 못 벌고, 이제.
아니, 이거 안 사져요, 이게.
Creeper.
Item on mystery?
아, 통 왜 만든 거야?
돈이 없는 거 아니야?
어디 있냐?
Nether cap? 돈,
망했다. 이거 농장도 못하고. 내 인생 왜 이리 꼬이냐.
아, 이거 안 되는데.
내 인생은 꼬인다, 꼬인다, 꼬인다.
있잖아.
내 인생은 꼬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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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인다.
아니, 이거 우클릭,
내 인생은 꼬인다, 꼬인다.
아니, 이거 우클릭을
잘 가.
내 인생은 꼬인다.
눌렀는데 안 돼요. 아, 좀 조용히 해요.
내 인생은 꼬인다.
싸운다. 싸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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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운다.
일진들끼리 싸워요?
뭐야?
몰라요? MVP라고 근데 어디 써 있어요?
아니,
와,
아, 이름이요.
MVP가 이름이에요.
야.
그 사람 인맥이 너무 높아서요.
닉네임이 MVP.
건드리면요, 님 재산날이에요. 그 다음부터.
아, 그래요?
네. 어떻게 해서든 죽이려고 할 거예요.
<laughs> 스폰 지역에 있어도 못 죽여요?
오.
나는야,
이 상점 안에서 못 때리네.
때리나.
아! <laughs> 난 쿠키밖에 안 들고 있다.
망했다, 망했다.
별로 재미가 없네.
아,
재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아니,
그럼 뭘로 하는
일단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아이템이 안 사져요.
돈이 없으니까.
돈이 없으니까요.
돈 100원.
100원은 그냥
가죽 갑바 사야 돼요, 님.
네, 가죽 갑바 어떻게 사요?
그러니까 님 어디 있어요, 님?
네?
거야?
저 윈디.
님, 저 스폰 장소에.
님 있잖아요. 오른쪽 키 누르라니까요. 살려면.
어,
네, 오른쪽 키 눌렀는데 막 안 사져요. 노란색 글씨 뜨면서. 웬디님, 저쪽으로 좀 와주세요.
잠만요. 노란색 글씨요?
아니요, 여기 스폰지요.
님이 오세요.
저 스폰지 여기 있는데.
아, 빨리 상점으로 뛰어오세요. 노란색 길.
네, 상점으로 지금 뛰어가고 있어요. 아, 뭐야, 이거. 저 지금 가고 있어요. 아, 누가 자꾸만 때린다. 아, 누구예요?
아, 미안해요. <laughs> 저예요.
이 노란색 분?
네.
윈디님, 이거, 템 어떻게 사요?
여기 와봐요.
네.
님, 이거 있죠? 이 키. 이걸 이렇게 할 수 있죠, 님. 이거 하는 방법 알죠?
네?
이렇게.
네, 네, 네.
그거를요, 여기 표지판 있죠?
아,
네. 아, 표지판에 이거 하는 거였어요?
네.
샀다. 야, 샀다.
근데 님, 돈 벌고 싶으면 소나 죽이세요. 그 다음 팔아요. 파는 거는요, 표지판으로 막 때리는 거요.
네. 이거 산 다음, 그 다음 칼 한 개 사고. 이거 집은 어떻게 만들어요?
집이요?
네.
이거는 사야죠.
사야 돼요.
집 얼마예요?
자,
3,000원이요. 싸죠?
돈 벌어서요?
네. 엄청 싼 건데, 저 정도. 소형집이에요, 소형집.
음,
소형집이 3,000원, 중형집이 8,000원.
일단 님, 잠깐 저 여기 상점으로 좀 와주세요.
왜요?
아,
저랑 이거 같이 돈 벌어요.
헐,
아, 전 돈 벌 필요가 없어요.
아, 그냥 그만둘래.
이미 부자여서요.
아니, 근데 그러면요. <coughs> 지금 이거 갑바를 다 입고, 여기 빨간색 길로 가요?
네, 그럼 지금 끝낼게요.
돈 버는데? 네?
구독, 좋아요.
잠깐만요, 잠만요. 저 누구한테 쫓겨서요.
아, 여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빨간색 길로 가는 거 맞나?
저 화장실 좀.